이 말 하나가 당신 인생을 바꾼다. 세상은 왜 똑같을까? 매일 반복되는 삶, 끝없는 불만. 근데 바뀌지 않는 진짜 이유가 뭔지 알아? 우리는 세상을 보는 게 아니라 우리가 믿는 걸 보는 거야. 믿음이 현실을 만든다고 너무 뻔하다고. 그래서 대부분은 무시하고 살지. 그런데 말이야, 누군가는 안 되라고 믿고 누군가는 된다고 믿지. 그런데 진짜 이상한 건 정말 그렇게 되더라. 생각이 현실을 만든다. 믿는 대로 말하고 말한 대로 행동하고 행동이 쌓이면 결국 그게 내 인생이 된다. 부정적인 사람은 항상 증거를 찾고 긍정적인 사람은 기회를 발견하지. 눈에 보이는 게 현실이 아니라 믿는 게 현실이 되는 거야. 그럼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? 지금부터 믿어. 네가 원하는 삶을 지금은 아니더라도 믿음이 먼저다. 세상은 반드시 따라온다. 믿는 만큼 바뀐다. 작게라도 믿기 시작해. 나는 된다. 나는 바꾼다. 나는 이룰 수 있다. 그 믿음이 네 삶의 출발선이야. 당신이 믿는 만큼만 세상은 바뀐다. 문제는 세상이 아니라 지금 당신의 믿음이다.